1번입니다. 일단 조건 가는 뭐 중복조합을 쓰는 느낌이 날 겁니다. 이제 등호가 있는 증가 함수. 자, 이제 나 조건을 보면은 F5 빼기 F3이 뭐 4 이상 5 이하라고 돼 있는데 결국 이 얘기는 그냥 딱 4든지 아니면 5든지. 자, 그래서 그 안에서도 이제 경우를 보면은 뭐 5 빼기 1, 6 빼기 2, 7 빼기 3, 그 다음 6 빼기 1, 7 빼기 2. 그래서 이제 총 5가지 이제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 자, 3이 1을 찍었기 때문에 1, 2는 3이 찍었는 것보다 작거나 같은 1에서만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가 조건 때문에 중복조합 개념으로 들어가서 1H2만큼의 선택지가 나오고, 그 다음 이제 이 4는 3과 5가 찍었는 이 숫자, 즉 1부터 5까지의 숫자 중에서 이제 하나를 골랐으면 되는 거니까 이제 5H1. 그 다음 6, 7은 5가 찍었는 숫자보다 크거나 같은 거 5, 6, 7 중에서 찍을 수 있으니까 이제 3H. 그래서 이것들을 모두 곱하게 되면 이제 1번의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고, 그래서 나머지 경우도 그 같은 원리로 이제 이 중복조합으로 처리한 다음에 이 5가지 모두 찾아주시면 141개가 나와지겠습니다. 2번입니다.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이거의 전개식에서 일반항의 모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x5승의 계수와 x10승의 계수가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어쨌거나 x5승과 x10승이라는 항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자, 5r은 5의 배수, 그 다음 5와 10도 모두 5의 배수이기 때문에 이 등식이 성립하려면 지금 2n도 5의 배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n은 5의 배수여야 됨을 알 수 있고, 그래서 이제 n을 5k꼴로 두게 되면 이제 각각의 경우에서 r은 다음과 같은 형태를 나타내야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처음에 언급되어 있던 x5승의 계수와 x10승의 계수가 같다라는 이 부분을 이제 이용을 할 건데, 지금 일반항의 모습을 보시면 이제 계수는 이 부분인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각각의 이제 경우에 대해서 n과 r을 이제 대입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또 조합의 정의에 따라 이제 한번 적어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될 거고, 이제 약분을 하면서 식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k의 값이 1임을 이제 알 수 있게 되고, 그래서 n은 5였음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문제가 구하라고 언급한 상수항은 이게 x의 0승이 되었을 때인데, 그러면 n이 5로 잡혔기 때문에 이제 r이 2인 경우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이제 40이 답으로 나와지겠습니다.
3번입니다. 전체 집합 U를 보시면 1부터 30까지 30개의 자연수가 있는 걸 알 수 있고 그 부분 집합 X를 만들어낼 건데 원소의 개수 중 짝수가 8개 이상이다. 그러면 X의 원소 중에서 짝수가 8개인 경우, 9개인 경우, 10개인 경우로 이제 쭉 생각할 수 있을 건데 그 각각의 가지수가 15C8, 15C9, 땡땡땡, 15C15까지겠죠. 자, 같은 식으로 나조건 홀수의 개수는 7개 이하이다. 그래서 홀수의 개수는 또 15C7, 15C6, 15C5, 땡땡땡, 15C0까지 나와지겠죠. 자, 그래서 이제 모든 경우의 수는 짝수가 8개일 때 홀수는 0개일 수도 있는 거고, 짝수가 8개일 때 홀수가 1개일 수도, 2개일 수도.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게 다 이제 곱의 법칙으로 이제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근데 홀수가 9개라고 생각했을 때도 이제 이것들은 마찬가지 상황이 이제 되겠죠. 그래서 이 모든 곱의 법칙이 다 적용된 게 이제 최종 경우의 수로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것들을 이제 적어봤을 때 이제 또 공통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묶어서 정리하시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파스칼 삼각형에서의 이항계수의 성질을 이용하시면 15C0부터 15C15까지의 모든 합이 2의 15승일 건데 지금 딱 반틈씩 나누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각각은 이제 2의 14승일 거고 그래서 최종 답은 2의 28승이 되겠습니다.